교통사고로 인해서 가해자가 지는 법적 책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해자가 사고를 나게 되면은 피해자에 대한 형사 책임이 발생하게 되고, 그 다음에 피해자 입은 손해에 대한 민사적인 손해배상 책임, 민사 책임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면허정지, 면허 취소 같은 행정 책임, 이 세 가지 책임이 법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교통사고를 야기를 가해자가 했는데 가끔 가해자에 대한 형사 책임 자체가 무혐의라든지 또는 불기소 처분이 난다든지 또는 기소가 일단 됐다가 법원에 최종적으로 무죄 판결을 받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가해자가 형사적 책임을 지게 되지 않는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과연 민사적인 책임에도 영향이 있을지, 형사 책임이 없다고 했을 때 그러면 피해자인 손해배상 책임인 민사 책임에서도 면책이 되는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와 달리 요즘은 이 형사적인 책임에 대해서 피해자에 대한 과실을 엄격하게 점점 물은 그런 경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 또 반면에 가해자의 형사 책임을 점점 경감시키는 이런 방향으로 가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예를 들어서 고속도로 사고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사실은 고속도로에서는 보행자가 횡단을 할 수 없도록 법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됩니다만, 자동차 전용도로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물론 보행자가 자동차 전용도로에 보행해서는 안 된다는 규정이 있지만은 그 상황에 따라서는 보행자가 보행하는 경우가 허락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버스 정륜차도에서 보행자가 갑자기 튀어나왔다 발생한 사고라든지, 또는 횡단보도에 야간에 술을 마시고 적색 횡단에 일어나 사고 나다든지, 또는 차와 차 사이에 갑자기 돌출하는 바람에 가해자 입장에서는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 사고 난 경우, 이런 경우에 가끔 형사적으로 가해자 책임을 묻지 않는 무혐의라든지 불기소 처분 경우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일반 교통사고로 일단 사고가 나게 되면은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상의 규정을 들어서 일단 조건부 무과실 책임주의에 의해서 일단 피해자에 대해서는 1차적으로 치료비를 지불 보증을 1차적으로 합니다. 최종적으로 민사적인 손해배상 책임이 없다는 최종적으로 확정될 때까지는 일단 가해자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지불 보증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 가해자가 무죄 판결 받았다든지 또는 불기소 처분 받았다든지 또 무혐의 처분 받은 경우에 있어서 지불 보증을 했던 것을 결정과 동시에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그 치료비 지불한 부분에 대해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를 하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자주 발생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당연히 이제 가해자 입장에서 또는 가해자가 종합보험들이 있으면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것이 보험회사 약관 규정상 가해자에게 담은 1%라도 아주 약간의 과실이 있게 된 경우에 있어서는 자동차 약관상 치료비에 대해서는 전액 보장을 해야 된다는 규정 때문에 예를 들어서 실질적으로 민사적인 손해배상 책임이 일부 있다고 하더라도 의도적으로 가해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가지고 많이 다친 경우에는 치료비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결국 소송했을 때 피해자 과실에 대한 부분을 공제하고 나면 오히려 피해자 오히려 돈을 물어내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구상 문제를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도 사고가 발생했을 때 불기소 처분 나게 되면은 아예 먼저 소송을 제기함으로 인해 가지고 보험사 입장에서는 손해를 줄이려는 의도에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내가 가해자가 불기소 처분이라든지 무혐의 처분한 경우에 있어서는 가해자 입장에서는 나 형사적 책임이 없는데 왜 민사적 손해배상 책임을 져야 되느냐라고 보험사에다가 보험에 대한 접수를 자체를 거부한 경우 있습니다. 가해자 본인 피보험자가 보험 접수를 거부한 경우에서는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보험금 지급을 할 수가 없죠. 그럼 결과적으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한다든지 또는 채무부존재 청구 소송을 제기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법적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자, 이것이 결국 형사적으로 책임이 없을 때 민사적 책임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자, 이것을 어떻게 풀어갈 것이냐 문제가 됩니다. 일단 법에서는 형사적인 과실 책임에서는 무죄 추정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쉽게 하자면은 형사적인 책임 물을 수 있는 증거가 없는 경우 또는 최종적으로 형사적인 책임이 있다는 확증이 되기 전까지는 가해자의 처벌을 할 수 없다. 이것이 무죄 추정 원칙입니다. 거기다가 이 형사적인 책임에 대한 부분은 사실은 형사적으로 혐의가 없다는 사실 자체가 공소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불충분하기 때문에 가해자가 무죄란 내용에 대한 부분이지, 민사적인 책임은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입힌 개인적인 책임에 대한 부분입니다. 개인적인 그 사람의 손해배상에 대한 책임 문제이기 때문에 손해 공평 부담의 원리를 따지자면은 가해자가 어쨌든 피해자에게 손해를 일부러 입혔다면은 그 일부 입힌 데 대한 과실에 대한 부분은 엄격히 따져가지고 그 부분에 대한 것은 배상해 주는 것이 논리에 맞다. 그래서 형사책임과 민사책임은 그 주장하는 근거에 대한 원칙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형사적으로 책임이 없다는 사실만 가지고 민사적인 책임을 없다라고 면책시킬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